왕쏨뱅이 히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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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습니다. 오케이, 또 볼락이다. 와, 오케이. 이십삼.
이십삼 점 이.
안녕하세요, 주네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팀 SSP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정기대회 볼락대회가 있어서 여기 가덕에 왔습니다. 일 분기 대회 겸 시조식, 어, 올 한 해 고기 많이 잡게 해달라고 시조식도 진행할 거고, 아직 팀원들이 다 안 왔는데 다 오면 시조식하고 어, 오후 일곱 시에 어, 우리 어벤져스랑 만남호 타고 선상 볼락 대회를 진행할 겁니다. 이건 뭔가요?
이거 저희 명찰입니다.
명찰 지급 중.
음. 주네스.
감사합니다. 오.
낚시하는 곰돌이.
네, 반갑습니다. 어, 이십오 년도 일 회 볼락대회를 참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 대회 규칙은 볼락 두 마리 최대 길이로 합산해서 일 등을 선정하게 되고, 어, 그 다음 뭐 그냥 열심히 낚시만 하시면 되고, 대회 룰은 색미끼 금지, 사딘류 금지 다 전달됐죠. 음, 그 외에는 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안전하게 열심히 낚시해 주시면 되고요. 대회 시간은 일곱 시부터 한 시까지 아무쪼록 좀 안전하게 조심해서 고기 안 나온다고 너무 성질들 내지 마시고 재밌게 좀 즐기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뭐 룰은 대충 다 알아들었죠? 그 오늘 두 마리 길이 합산인데 십오 센티미터 이하는 방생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만 계측하는 걸로 하고, 계측할 때 어, 우리 운영진들 각 배에 있을 거예요. 잡아가지고 내가 계측하고 싶다 하면 계측 요청을 하고, 운영진 분들이 계측, 계측 줄자를 제가 드릴 건데 그 줄자로 계측하고 감독관이 인정하시겠습니까? 인정합니다 하면 그건 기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용왕님 올게 오 킬로그램 잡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작년에는 오만 원 했는데 오만 원 못하겠다. 돈이, 돈이 없어갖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와, 우와.
<laughs>
오, 수익 더 많네. 일 그만뒀다 놓고. <laughs> 찍으세요. 우와. 위도, 위도. <laughs> 여기서도 좀 뿌리면 안 되나? 진조식 끝나고 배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요새 요 거제 쪽으로 볼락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 뭐 두 마리 싸움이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뭐 일, 이, 삼 등도 상품이 좋고 지금 전체적으로 다 뭐 상품 다 돌아갈 것 같아요. 어, 우리 라팔라 코리아에서 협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일 인당 한 개씩은 돌아가지 않겠나 아, 싶습니다. 지금 어벤져스 호랑 만남호 어, 대기하고 있네요. 대물치게 해주세요. 다 뿌리봐라. 뭐 혼자 다 뿌려. <laughs>
힘이 나온다.
욕심 없습니다. 오 킬로그램 다 뿌려. 지금 만남호, 저는 지금 만남호, 만남호 탔고요. 우와. 자리 선정하고 있습니다.
양옆으로 왔다 갔다 보세요.
대형이다, 대형.
그걸 어떻게 보고 정할 겁니까?
물 가는 대로 선장님이 여기서 하세요.
자, 이동하던, 이동하는 동안 밥을 먹겠습니다.
형님, 손가락 왜 들었어요?
국어! 나 국어!
그렇죠. 지금 포인트 도착해서 이제 다 넣고 있습니다. 이 옥포 쪽, 옥포 갯바위 포인트. 이거 왜 자노? 어? <laughs> 옥포 갯바위 포인트 왔고요. 지금 앞에 보인 배는 어벤져스 배. 우리는 요 옆에, 갯바위 옆에 한 칸 내려가지고 어, 할 것 같습니다. 와, 최소 어메, 아, 바람 히트.
아이고, 쏨뱅이. 쏨뱅이 맛인데, 완전 여기. 어, 뭐, 떨어졌다. 와, 있다, 있다. 와, 힘세가 형님. 수상하다. 어, 뭐. 쏨뱅이.
어디까지 올라와?
쏨뱅이, 다 쏨뱅이. 쏨뱅이를 다 걷어내면 볼락이 나오겠지. 있다. 오, 어, 처방다. 처방, 처방다. 이 볼락이다. <laughs> 오, 오, 큰 썸.
썸?
썸이 <laughs> 점점 사이즈가 좋아지는데. 바닥만 찍었다 하면 쏨뱅이가 뭐네. 이러다가 볼락이 나오겠지. 쏨뱅이도 비싼데 뭐.
아, 어창에 망이 있네.
네.
키로에 만 이천 원.
비싸다. 키로 많이 채우면 키로 금방 채우지. 이러면. 짠치들이 툭툭 치는 게 느껴진다.
어?
짠치들이 치는 게 느껴져. <laughs> 짠치.
칼치? 아, 짠치.
턱턱턱턱 치는 거. <laughs> 저쪽에는 승부욕이 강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laughs> 집중하고 있었어야 돼. 오, 볼락이란다 앞에. 볼락이란데. 과연 쏨뱅이
재미구나. <laughs>
재밌죠? 오케이. 와, 사람 물고 있던데. 아씨, 이놈의 쏨뱅이는 오늘 볼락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 이야! <laughs> 재밌다! 와, 재밌다!
오, 수인이 왔는데 자는 잡지를 못하노. 수인이 챔질 체롭에 알아. 자는 왜 챔질 자꾸 저렇게 하지? 아, 어벤이 유리한데.
어?
어벤이 유리해. 갯바위 근처에 붙어있어.
나는 절로 붙일 줄 알았더만.
저 붙어야지 볼락이 좀 나오겠는데.
아, 우리도 나 절로 붙일 줄 알았어.
집어대기를 바래야지.
어, 가였나. 아이고, 다리야. 틱트. 뭐고? 와, 이거 겁나 오래된데. 엄청 오래된 놈인데, 이거. 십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산지. 언제 산 거고? 어? 재미없습니까?
재미없어요.
고기 왜 안 나온대?
아, 열받는다.
열받는다고요? 안 나와서.
한 마리가 안 올라오노.
완전 쏨뱅이 맛이니. 재밌어요, 안수인씨.
아, 쏨뱅이만 미친 듯이 잡고 있어요.
쏨뱅이 대회로 바꿔라. 어, 히트!
낚시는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겁니다.
아, 잘다, 작다, 작아. 지금 어근이 막 돌아다니고 있답니다.
오!
오, 오늘의 힘새가 다르나?
다른데.
오늘가 다르나? 쏘미가.
날라, 날라와 보는데.
하하하하. <laughs> 사이즈. 와, 볼락 잡기 와 힘들어. 어허. 쇼바이트. 쏨뱅이가 너무 많아요.
암진대인데
예. 그래도 볼락도 숨어 있을 낀데. 잘 꼬셔. 볼락은 뭐 큰 놈들은 저 틈 사이사이 숨어 있으니까 꼬셔가지고 빼내야 되는데. 그 전에 쏨뱅이가 다 물어본데. 올해는 좀 잘 안 나온 편이에요.
어, 총 두 마리 잡았네.
아, 진짜요?
어,
<laughs> 어허.
안 보여.
감시는 많이 나온다던데.
예?
감시는 많이 나오죠.
감시야?
어.
감시가 많이 나왔어.
감시 많이 나온다던데.
그래, 엄청나. 내 배가 출항해서요. 옷자를 안 잡아놓은
어, 오자.
우리, 우리 저 밴드,
선장님이 나오는 데를 알고 있어서 그래. 딱, 배를 딱 대준다, 이거.
이끼,
나오는 데 딱.
빵,
나 지금 삼 그램 속인데. 이게 볼락은 여덩이 사이에 천천히 깔아 풀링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지금 수, 수심이 십 미터 거이면 한 삼 그램이 적당히.
내려가.
이 점 오 그램, 삼 그램.
여 무서워하면 또,
그러니까 빨리 가면 잘 안 문다니까. 천천히 깔아앉아야 돼. 그러니까 어차피 볼락은 풀링 때 딱 받아보니까 너무 빨리 깔아앉아 보면 이거 먹을 시간을 덜 주는 거지.
히트. 폴링 봐라, 폴링 지금도 폴링에 쪽 박아 먹거든. 썸베이 같은데. <laughs> 쳤지?
계속 올라올 때까지.
사이즈가 되니까, 씨. 어배는 지금 한 마리도 안 나왔대요.
몇 마리나 남았냐고 그러니까.
안 나왔대요.
한 마리도 뭐, 한 마리만 나왔고, 우리 한 마리 잡았는데, 우리가 한 마리 잡았으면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저기 너무 조용하다.
난리 났어요.
<laughs> 다 의욕 상실한 것 같은데, 저기. <laughs> 저 앞에 호갱이지? 아, 맞네. 어, 저 한 마리도 안 나오지. 말도 안 돼. 있다. 오. 오, 친다. 친다, 친다, 친다. 기대해라. 오늘가 묵직하다. 왜 아무도 신경 안 써주는데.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
크다. 캐치, 캐치.
개척!
후후.
아,
후후.
일거리 만드네, 얘.
이거랑 맞아.
가자, 캐치 갑니다.
주세요. 줄 져주세요.
와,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자, 자,
있는 데 있을 거 아이가?
후후.
계측하겠습니다.
가자.
자, 주댕이.
어, 좀 더 뒤로 빼야 돼.
아씨, 가만히 있으라, 이 새끼야. 주댕이.
몇인데? 아, 이집 안 되나?
십구 점 오! 인정하시겠습니까?
잠시만요. 아, 뭐. 어, 이 주둥이가 좀 앞으로,
아헤이! 십구 점 오!
주둥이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 같은데?
아, 아.
좀, 좀 뒤로 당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십구 점 육.
맞나? 아, 오케이.
십구 점 육.
오케이.
앞에가, 앞에가 조금,
인정. 맞죠? 왜 좀 튀어나온 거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일 등이다. <laughs> 내 혼자 즐겁다, 지금. 이 맛에 낚시하지! 좋았어! 내가 일 등이다!
형님, 형님 지금 말지긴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분위기가
<laughs> 아무도 호응을 안 해준다, 맞지?
잘 나올 분위기가 아니야.
맞죠? 이제 제가 십구 점 육 센티미터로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열다섯 명 중에 한 마리 나왔어요, 한 마리. 잡으세요, 빨리. <laughs> 실력을 보여줘야지. 막판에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오늘 제가 볼락 잡은 <laughs> 뭐 한 마리지만 오코마에서 나오는 세이마르 메바 로드 팔공엘 tubular대입니다. 릴은 세이마르 에이치디 천 에이. 손맛 좋습니다. 지게드는 삼 그램이고 웜은 틱트에 볼락원.
자, 궁금하신 분들은 오에스 하나씩 들고 가세요.
와, 감사합니다.
짜잔.
지금 세 번째 포인트 이동해가지고 매미성 갯바위 쪽으로 왔어요. 너무 안 나오는데. 아, 한 마리만 더 잡으면 굳히기인데. 수심 팔 미터. 아, 거제 쪽에 볼락이 이래 안 나오나? 여기는 아예 입질도 없는데. 쏨뱅이도 없나? 와, 학공치. 학공치 진짜 사이즈 크다. 아,
그래서 빼다가 빠뜨립니다.
그런 무서운 말은 하지 마시오. 와, 이래 물은. 와, 또 한 방 있네, 이게 또. 오케이.
가조라기라고.
열두 시 이십팔 분 삼십 분 나왔습니다. 아직 역전할 수 있다. 이십 다음 한 마리만 더 잡자. 정면이 이십 넘는 거 두 마리 잡지 않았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왔습니다. 오케이, 또 볼락이다. 와. 오케이. 좋았어. 이도 이십 넘는다. 오케이. 와.
어, 크다.
와, 나 이건 아까보다 더 크다.
대박이다.
아, 씨, 오십 안 되겠는데. 두 개 합쳐도.
걸려서 안 빠진 게.
아, 씨.
와, 이래도 일 등은 못 한단 말이야. 지금 저, 저쪽 배에서 두 마리 합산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답니다.
아, 네, 대, 대 종료했습니다.
아, 앙카를 내일 아침에 앙카를 내일 아침에 찾으러 오려나 보다.
꽝, 꽝. 어? 아, 찾으러 온다고? 음.
그거 부표 띄어놔놓고.
그러면 되겠네. 어벤져스호는 좀 애법 잡았어요. 일 인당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씩, 아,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들이 좀 잡았네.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네. 조졌네. 어찌 생각하노?
뭘, 뭘, 뭘.
이 사태를 어떻게 생각하노?
뭐 운이 없는 거지 뭐.
어?
운이 없는 거지 뭐.
운이 지금 대때마다 없노? <laughs> 어찌 된 건데? <laughs> 대때마다 운이 없어갖고 있잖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들 고생, 아, 고생했습니다.
우리 손맛도 못 봤다, 씨.
어, 어.
잡았네.
지남형인 줄 알지, 내이. 멀리서.
자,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열심히. 끝이에요?
한 마리 잡았는데 이건 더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끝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오. 아, 어, 한 번에 두 마리 잡은 거예요?
그렇지. 쌍거리를 했네. 바늘 하나로. <laughs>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 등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저, 라팔라 스텝인데, 라팔라. 저 오늘 요 세트로 잡았어요. 또 우리 라팔라 호마에서 나오는 로드랑 릴인데, 세마르 세트인데, 볼락, 볼락 로드예요. 이걸로 두 마리 <laughs> 사십육 점 이 잡아서, 어, 그래, 이 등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했지만 뭐 일 등 못했네요. 어떻게 잡는 박박 긁었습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축하합니다. 대가 뭐 어쨌든 안전하게 끝나서 너무, 너무 좋고요. 뭐 어쨌든 지금 우리 마탄자랑 라팔라에서 협찬을 그래도 해주셔가지고 일 인당 뭐 한 개씩은 상품이 좀 돌아갈 것 같아요. 이 로드 요 우리 오쿠마 라팔라 오쿠마에서 제, 최대한 밀고 있는 지금 오쿠마 로드인데 볼락 로드예요. 이 좀 많이 애용해 주시고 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팔공이 엘 치블라떼 치블라 이거 라이트 에깅도 가능합니다. 호래기나 이제 한치 소형 에깅도 가능하니까 어, 던질지용으로 쓰시면 되고.
바이 바이.
가위바위보!
오케이.
빠!
오케이.
빠! 빠!
빠빠빠.
빠! 가위 합니다. 가위바위보! 뭐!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세마르 짱! 라팔라에서 나오는 평광 선글라스예요. 이거 한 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칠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거랑 우리 서픽스에서 나오는 그 볼락 라인 영 점 삼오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뽑기로 갈게요. 프리타임.
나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 거제 킬라, 킬라, 킬라라네. <laughs> 거제 킬러 조사. 응, 자, 개인적으로 다 찍어라. 딸새가빠.
한 명 제거.
예. 팀 SSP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볼락 루어 선상 끝났습니다. 제가 어쨌든 간에 이 등을, 이 등을 했는데, 어, 상품을 라팔라 거로 받았어요. 뭐, 고기는 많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 어, 얼마 전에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뭐, 대회만 하면 뭐 고기가 없네요. <laughs> 아, 참. 어, 이제 이 분기, 어, 유월 달쯤에 한치대회를 또 할 건데, 어, 그때 또 촬영을 할 건데 고기가 잘 나와야 되는데 계속 고기가 안 나오니까 마음이 좀 그렇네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와서 손맛 좀 보고 뭐 했으면 뭐 좋았겠지만, 뭐 어쨌든 간에 다들 오랜만에 보고 재밌게 놀다 이렇게 갑니다. 다음번에는 어, 더 재밌는 대회를 준비해보고, 아무튼 고생했던 우리 운영진 너무 감사하고 집에 가보겠습니다. 뭐 안 나오네. 어쩔 수 없지 뭐. 아, 끝!